자, 오늘 영어 일 능률 김 내신 대비 일과 A Spark in You 해볼 차례입니다. 자, 처음부터 우리 본문 일부터 같이 읽어볼 건데요. 본문 일의 제목은 Can I Swim? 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Tom Michel은요, is a British teacher, 영국인 교사였어요. 근데 in the nineteen seventies, 천구백칠십 년대에 he worked at, 그녀는, 아, 그는 어디서 일했냐면 English Language Boarding School에서 일했대요. 자, boarding school 하면 우리 기숙학교예요. 우리 친구들 중에 벌써 기숙학교에서 이제 공부를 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는데요. 기숙학교는 먹고 자고를 다 학교 안에서 하는 거죠. 그래서 뭐, 어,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근데 여, 이때에도 천구백칠십 년대에도 기숙학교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영어를 배우는 기숙학교의 선생님으로서 일했던 거죠. 아르헨티나에 있었어요. 자, one day, 어느 날요, he visited a beach and 어, 우리 해안가를 찾아갔대요. 그리고 found a penguin. 아, 귀엽네요. 우리 펭귄 파파씨. 파파씨와 펭귄들 생각나는데, 자, 펭귄을 찾았어요. 근데 어떤 펭귄이냐? That was injured. 다친 펭귄이었어요. 자, 펭귄이 자기가 부상을 입힌 게 아니고 injured, 부상을 당한 거라서 어, that was injured. 자, 수동태가 쓰인 거죠. 수동태. 그래서 펭귄, 부상을 당한 펭귄을 발견했다. 그리고 and alone, 어, 혼자인 펭귄을 발견했다. 미셸은요, decided to help the bird. 이 새를요, 도와주기로 했어요. 그래서 he cleaned it. 아, 이거 it으로 봤는데 이거 펭귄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펭귄. 음. 우리 동물을 그냥 지칭할 때 이것이라고 그냥 지칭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he cleaned it. 펭귄을 어, 닦았어요. 그리고 fed it. 자, fed는요, 뭐의 과거형일까요? 바로 feed의 과거형입니다. 그래서 feed는 먹이를 주다예요. 먹이다. 그래서 먹이를 줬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어, 우리 실수하면 안 되는 부분이 feed 말고 feed랑 비슷한 다른 표현이 있는데 feed on이라는 게 있어요. feed on은 뭐뭐를 먹고 살다야. 먹고 살다. 그래서 feed on it 하면 펭귄을 먹어버렸다라는 말이니까 착각하면 안 되겠죠. 자, fed it, 먹이를 줬고요. And even gave it a name, 이름도 줬어요. 우리 give는요, 목적어가 이렇게 두 개 나올 수 있는 동사예요. 그래서 사형식이라고 우리가 부르는데요. 그 펭귄한테 이름을 줬다. 그 이름이 뭐였다? John Salvador라는 이름을 주었대요. 아, 되게 멋있는 이름이네요. 그래서 from that day on, 그날로부터 이 살바도라는 펭귄은요, lived on a terrace, 테라스에서 살았대요. 테라스. His room, 그의 방의 테라스, 미셸의, 톰 미셸의 테라스에서 살게 되었대요. In a school dormitory, 기숙사에. 음. 근데 어떻게 안 걸렸지? So the following is part of the story. 이 다음은요, 다음, 이제 아래 내용. 아래 내용은요, is part of the story. 그 스토리의 어떤 한 부분이다 라고 이제 스토리에 대해서 소개를 해줄 건가 봐요. 네, written by Tom Rushell, 톰 루셸에 의해서 쓰여진 스토리. 자, 쓰여진 스토리니까 여기 앞에 있는 스토리를 지금 꾸며주고 있는 거겠죠? About the penguin, 그 펭귄에 대한 이야기다. And 그리고 a boy at the school, 어, 학교에 있었던 그 소년에 대한 이야기다 라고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자, from the first day, 첫, 첫 번째 날로부터. 근데 어떤 날이냐? That I brought a penguin to live at the school. 자, 여기까지 이렇게 꾸며주고 있다라고 생각해주면 되겠어요. 그러면 이 that은 어떤 that일까요? 네, 그래서 자, 이 that은요, 어, 사실은 when으로도 바꿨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우리가 when이라고 써볼까요? 음. 또는 어, 굳이 관계대명사를 쓰고 싶다면 어, on which라고도 바꿔 쓸 수 있어요. On which. 왜냐하면 이런 거잖아요. On that day I brought a penguin 이렇게 이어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on이랑 잘 맞는 앞에 선행사가 있기 때문에 on the first day, 우리 날 어떤 날에 on Monday, on Friday 하듯이 on the first day, on이랑 가장 잘 맞는 그런 단어죠. 그래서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쓰겠다라고 하면 on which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어, from the first day, 첫날부터. 근데 어떤 첫날이었냐? When I brought a penguin. 자, 요거를 기억을 해, 해줘야 돼요. 펭귄을 데려와서 뭐뭐 하게끔 하다라는 뜻이에요. 펭귄을 데려와서 살게끔 한 거예요. At the school. 내 학교에서 살게끔 했을 때 어, 그런 날로부터 one student in particular, 어, 어떤 한 학생이요. 음, 특별히 한 학생이 wanted to help with his care. 아, 도와주고 싶었대요. With his care. 그의 도움을 도와주고 싶었. 네, 그래서 그 펭귄을 돌보는 그 일, 그, 그의, 그의, 그의 보살핌을 또 도와주고 싶었던 그런 한 학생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의 이름이요, 어, 디에고 곤잘레스였대요. 곤잘레스, 우리의 곤잘레스가 등장을 합니다. 곤잘레스는 동물에 되게 관심이 많았나 봐요. 그래서 디에고는요, was a shy boy, 굉장히 쑥스러워하는, 부끄러워하는 남자아이였는데요. Who seemed to be frightened of his own shadow. 무슨 말일까? 이거는 자기 자신의 그림자에도 놀라워하는, 자기 자신의 그림자에도 되게 놀라워하는 되게 연약한 소년이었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seemed 하면요, 뭐뭐처럼 보이다 라는 뜻이에요. 그럼 뭐처럼 보이냐? To be frightened. 자, 이, <clears throat> 이 친구가 겁을 주는 게 아니고 겁을 먹는 거죠. 그래서 frightened란 수동이 쓰였어요. 아주 중요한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우리 to부정사의 수동태 문제 내기 딱 좋기 때문에 to부정사 수동. <clears throat> 수동태 꼭 기억을 해줘야겠습니다. 근데 뭐에 대해서 두려워하냐? Of his own shadow. 그 자신의 그림자에도 놀라워했다라는 거예요. 자, he struggled with his classes. Struggle with 하면 되게 고군분투하다라는 거예요. 좀 힘들어한 거예요. 그의 뭐 수업을 따라가기도 힘들어했고요. 그리고 none of the after school activities. 아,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뜻이죠. 그러면 방과 후의 활동 중 아무것도 seem to suit him. Suit은 딱 맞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그에게 딱 적합하다. 자, 적합하지 않아 보였대요. 그래서 he was neither strong. Neither는 자, A nor B 이렇게 많이 같이 쓰여요. 무슨 뜻이냐? A도 아니고 B도 아니다예요. 그러면 힘이 세지도 않고 nor athletic, 어, 체격이 좋지도 않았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on the rugby field, rugby field에 있어서 어, nobody passed the ball to him. 아, 운동을 이제 하는데 우리 친구들은 럭비를 많이 해요. 외국 친구들은. 근데 럭비 필드에 이제 경기장에 있는데 아무도 볼을요 누구한테 안 주는 거예요. 음, 그 곤잘레스한테 주지 않는 거예요. 아니면 involved him. involve는 포함시키다예요. 포함하다. 아무도 포함하지 않는 거예요. him, 그를. In the game, 게임에 포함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Except to make fun of him. 뭐를 제외하고? 자, to는 뭐뭐 하기 위해. 음. Make fun of him. Fun of him은 놀리다예요. 놀리다. 놀리는 일을 위한 걸 제외하고는 아무도 경기에 그를 참여시키지 않았다라는 말이죠. 그럼 여기서 우리 병렬 하나 나오는데, 자, 일 번 동사가 nobody가 주어고요. 일 번 동사 passed, 이 번 동사가 우리 involved가 이 번 동사가 되겠습니다. 이 번 동사, 일 번 동사, 이 번 동사. 어, 여기까지 그렇게 내용상 어려웠던 거는 없고요. 문법상 어려웠던 부분만 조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나온 우리 펭귄인데 어떤 펭귄? That was injured. 상처 입은 펭귄. 그래서 수동으로 나와졌다는 거. 그 다음에 feed라는 말. 어, feed on이랑 바꿨으면 절대 안 된다는 거. 또 그 다음에 that, 이 that은 관계 부사를 바꿔 쓴 that이라는 거. 그래서 which로는 바꿔 쓸 수가 없고 when이나 on which로는 바꿔 쓸 수 있다는 거 알아두면 좋겠죠. 자, 그 다음에 어, 이 부분 아주 중요해요. Shy boy였는데 who seemed to be frightened. 어, 자기가 놀래키는 게 아니고 놀래켜진 것처럼 보이는 거니까 어, his own shadow, 그의 발자, 그의 그림자에도 놀라는 소년이었다라는 거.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neither A nor B. 자, 여기 either로 바꿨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그렇죠? Neither nor B 이렇게 나와야 맞다라는 거. 좋아요. 이렇게 해서 문법을 정리를 해봤고요. 그러면 내용은 어떤 내용이었어요? 근데 어떤 영국 교사가 있었는데요. 영국 교사가 어느 날 beach에 갔다가 뭐를 주었어요? 아, 펭귄을 데려온 거예요. 그래서 펭귄이 이제 학교에서 살기 시작했어. 그런데 이 돌보는 게 힘들, 영, 힘들잖아요. 그치? 근데 힘든데 그걸 누가 도와주기를 원했던 거예요? 곤잘레스라고 하는 굉장히 shy한 이 boy가, 그치? Shy boy가 이제 아, 선생님, 제가 도와드리고 싶어요 라고 말을 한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우리 본문 일 마치도록 하겠고요. 바로 이어서 본문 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문 일 독해쉐도잉 시간이었습니다.